우와.
우와. 아니 너무 얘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겠지?
이렇게 뭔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얘 너무 이쁘다. 알지? 곰돌이 케이크.
어, 진짜 유명해?
얘가 유명해. 얘랑 얘. 이거도 많이 사가던데 사람들.
오.
근데 나 얘는 처음 봤어. 플로버.
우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 진짜로.
아니 얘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우와.
이거랑 이거 처음 와봤다 그랬지?
응.
얘가 제일
이거 제일 맛있어?
유명해.
오.
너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어? 커피도 있어.
그러네?
블렌드에서.
완성.
와, 근데 카메라를 보니까 느낌이 더 달라.
그지?
완전 달라. 네 곰돌이가 좀 더 통통해 보이는데 왜 그러지?
어, 그러네?
색깔이 진해서 그런가? 아니 각도 때문에 그런가?
각도를 틀어볼까요?
아니지, 네 곰돌이가 더 통통해 보여. 왜? 왜 그러지?
와, 색깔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살을 태우면 안 되겠네요. <laughs>
지금 먹어볼 도넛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설명을 드리면 저는 도넛 좋아하지 않아요, 잘. 근데 정말 노티드를 거의 다 먹어본
사랑합니다. 얘를 먼저.
크림? 어때? 크림?
맛있어. 약간
어? 돼지바!
그치?
응.
맛있어, 맛있어. 벌써 달아.
돼지바 크림 맛이 나는 도넛이에요. 거의 근데 이거 자르는 게 아니라 찢는 수준인데?
<laughs> 안 잘려져.
거의, 아, 이 비주얼상. <laughs> 비주얼이 충격적이야.
와, 비주얼 진짜. <laughs>
우리가 못 자른 게 아니라 질긴 걸로 하자.
아니 생각보다 안 잘리네.
이 맛이지.
어때요?
맛있어. 크림이 약간 여기 우유 크림에 들어있는 크림이랑 좀 맛이 비슷해. 근데 잼이 있어서 그런가? 맛있다. 한 개 금방 먹겠지?
응.
그래, 이게 한 개가 금방금방 없어진다니까.
아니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왜 노티드 노티드 거리는지 알 것 같아.
생각보다 약간 돼지바, 완전 돼지바 맛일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그 라즈베리 맛이 크게 안 느껴진다.
그러니까 우유 맛이 거의 90%.
우유 맛에 쿠키 맛. 생각보다 라즈베리 맛이 없네.
과연 맛있다를 몇 번 얘기했을까?
우와! 크림이.
우와, 크림 장난 아니야.
어떡해! 이 정도면 거의 그냥.
이 정도면 근데 모든 도넛 다 자르는 게 아니라 그냥 찢어버리는 수준이네.
<laughs> 얘를 어떻게 먹어야? 아, 이렇게 싸서 먹어야. 약간
아, 약간.
쌈 싸 먹듯이.
전 한 번에 먹어보죠.
가능하겠어?
이렇게 한 번에 먹어보겠습니다.
도전.
이 위에 크림 밤?
몽블랑이 밤이잖아. 근데 안에 밤이 씹혀.
응.
근데 크림 맛이 좀 그 사탕 중에 되게 옛날 그 약간 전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시절 주실 것 같은 그런 사탕 있거든?
약간 뭔지 알아. 응. 응, 맞아, 맞아.
근데 크림이 딱 그 맛인데? 밤인데 <laughs> 그런 우유 사탕 같은 맛이야.
분명 밤인데. <laughs> 근데 한 개 먹을 때도 단데 이거를 두세 개를 먹으면 진짜 그냥 한 3일치 당 섭취는 다 한 것 같은 느낌?
그 맛에 먹는 거지, 도넛은. <laughs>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행복해, 진짜.
역시 노티드.
진짜. 첫 노티드는 어떤 것 같아요, 아직까지?
너무 좋은 인상을 남겨줬고요, 노티드가. <laughs> 너무 잘 골라줬어.
맛있지?
너무 맛있는 것만 골라가지고.
웬만한 건 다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노티드 뭐 믿고 먹으니까.
맞아. 진짜 유명한 이유가 있어. 내가 노티드랑 랜디스랑 막 이런 거 먹어봤지만 난 개인적으로 랜디스보다는 노티드가 맛있었어.
응. 노티드의 모든 종류를 거의 다 먹어본 친구의 의견이었습니다.
노티드 좋아. 딸기 크로플 도넛입니다. 엎읍시다.
네, 여러분 이미 비주얼은 포기했어요.
그냥 포기합시다. 맛만 좋으면 되지 뭐.
맞아.
여기 안에는 스페셜한 게 있어요. 따라란.
어? 뭐야 이게?
우유 크림 도넛이랑 바닐라 크림 도넛이 같이 들어있어.
응. 오, 우와.
신기하죠?
그럼 크림만 한번 먹어볼게요.
참고로 사실 이 도넛도 똑같은 구성이야.
근데 약간 딸기가 있으니까.
얘는 크로플이랑 얘는 도넛 이 차이야.
응.
크림은 똑같으나 조금 다를 수도 있다.
딸기 되게 상큼해.
다행이다.
깔끔한데?
응.
싸서 먹어야지. 맛있다. 트러플이 약간 겉에 설탕 같은 게 씹히지?
응.
되게 아작아작.
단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얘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과일 들어가는 것들.
얘는 좀 덜 달아?
응. 얘는 좀 덜 단 것 같아. 과일이 있으니까.
그 딸기가 좀 상큼해가지고.
딸기가 조금 신 편이라서 단 걸 좀 잡아주는 느낌?
맛있다.
가장 유명한 거.
따라란.
우유크림 도넛입니다.
얘는 진짜 없어서 못 먹어요.
<gasps> 크림 빠진 도넛을 한번 크림에 찍어서.
크림을 얹어서 먹어보세요.
역시 오리지널은 다르다. 역시 오리지널이 최고다.
맛있다. 맛있어.
아, 크림이 진짜 맛있다. 근데 크림이.
그치? 얘가 도넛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시장 도넛 같은 맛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빵이 거기서 거긴데.
크림이 맛있어. 크림 때문에 뭔가 좀 스페셜한 맛이야. 진짜 빨리 녹는다.
여러분, 먹는 속도 보이세요?
끝. <laughs>
<laughs> 단 거를 좋아하지 않는 자와 단 걸 좋아하는 자의 차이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너무 달아요.
응? 진짜? 그 초코는 안 골라서 안 달할 줄 알았는데. <laughs>
달다구리 정말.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상반된 반응 보여요?
여태까지 네 가지를 먹어봤는데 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딸기.
그거?
응, 딸기 크로플 제일 맛있었고, 조금 덜 단 편이기도 했는데 딸기가 있으니까 그나마 좀 나았던.
덜 달아서?
응. 그나마 단맛이 조금 이렇게 신 걸로 이렇게 중화가 되는 것 같아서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몽블랑이요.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
아니, 밤이 씹힐 줄 몰랐는데 그게 밤이 씹혀서
맞아. 너무 매력 터졌어.
너무 매력적인 도넛이었습니다.
몽블랑.
그리고 전 노티드를 처음 먹어보니까 아, 왜 사람들이 노티드를 그렇게 열광을 하고 찾는지를 좀 알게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고, 그래서 종종 생각이 날 것 같은 그런
성공이네요.
도넛입니다.
너무 좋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